여행하는 컨텐입니다 Good morning, sister. g 여기도 수나 아버지 건물이래요. 여기는 세조대요. 역시 건물주야. Let's go. g o 마더스쿡 노 순아쿡. 순아는 요리 아니에요. 엄마랑 시엄마랑 요리를 다 한다고 합니다. 순아가 요리를 해준대요. 매이어 라면. 어, 리얼 스파이 응. 쌈바리 스파이시 소스. You are a o o Sister, hello, hello, s i s t e ano? e t How tasty. Very so nice. Very nice, very nice car. <웃음> <웃음> 네. 알룬, 알룬. 알룬. 와, 진짜 크네 여기. 아, 이배가뜨지이 바다랑 강이랑 만나는 지역이라서 밀물이랑 바닷물이랑 섞여 있을 거예요. 좀 좋네, 느낌 있는 느낌 있어. 인도네시아 하면 발리밖에 다들 모르실 건데. 이렇게 이런 동네에도 있는 거를 아시면 요같이 생긴 게 퐁티아나 약간 그 상징하는 기둥이에요. 배위에서 음식을 파네요. 어, 야, 야. Watercolor is like coffee. c Cappuccino. Cappuccino. Some p e 아 지금 이 들리는 요새 소리가 제비 소리인데, 제비 집을 만드는 집들이 많다고 합니다. 중국인들이 많아서 중국인들이 많이 먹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기 안에도 제비를 키우는 곳이 많을 겁니다. 여기 보트를 타고 넘어갈 것 같아요. Let's 어? go! 어? Just use this one? I'm not afraid. 편히 n 히 아우 이쁘다고 느껴? 아 왜야? Right? 한 명당 200원 정도 하면 돼. 2 0 0원 이용하는. 큰 배가 재밌는 같아요큰 배는 재미 없잖아, 스릴리 없어. 따아서 도착했습니다. 빠지는 사람도 있겠는데? 아, 여기 강 건너면 시안탕이라는. 동네입니다. 아, 이, 이거 차 움직이는 건가? 타고 있는 거 보면 움직이는 것 같은데? 누나! This one like sexy? <laughs> 아? For student? Yeah, student. Happy year. 아 원래 못하는 건잘안 하는데 어쩔 수 없네. 횡단보도가 없어서 나시꾸닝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는 나시꾸링이라는 음식이고요. 나시가 밥이고 꾸닝이 옐로우 노란색입니다. 그래서 노란 밥이라는 음식인데 여기 위에 뒷손 치킨. 치킨 치킨. 아 이거 뭔지 모르. Yellow man is t i t m r 머리 강황인가? 아 강황이네 강황. Like curry. 인도 인도 그냥 카레. 카레가 들어간 밥이고, 밥이고 오이 뭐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아스피다 해요. 음. 카레 맛이 조금 나요. 카레 맛이 조금 나고. 맛있다. 음, 맛있다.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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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나. 저는 인도네시아 음식이 잘 맞는 편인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에나 개나. 그냥 캣도 먀오. 캣캣 캣. 케이크, 노케 캣. 네. 되게 달고 촌독촌독한데, 예. 떡 같은데, 떡 예. 같아요. I thought that. t h o u a t e very favorite Korean song. Oh, really? Yeah. He likes idols. Super Junior. o e t s y a One of the g i r l One of the girls. y e o h uh, s Oh, so. Old, BTS. All the i d o l BTS. How much? No, I o t i I have it. Chip, Chip, I have one. n no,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가세요. 이번 제가 뵙적에 튀요. 어, 오케이. It's okay. No p o b l e m 나 괜찮아. 어. 아무것도 아 스피드 레이나 계속 가. So, c h 로 e l l o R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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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i 더큰 배를 타고 돌아갑니다. 저기 멀리 수영하고 있는 애들도 있고 뭐 위험한 건안하는것 같아요. 이렇게 수영할 정도면 아, 눈부셔. 지금 먹구름이 오고 있습니다. 곧 비가 올것 같아요. 오늘 누나 가이드는 되게 어, 재밌었어요. 보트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 되게 고마운게 순하든 누나든 이제 다 사주셔가지고 아 이제 한국에서 선물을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순하네 가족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그냥 마스크팩이랑 뭐 핸드크림 한 두억에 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디스너스 스쿨 아 카톨릭 스쿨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집 아 사람 많네 여기 아이스크림 맛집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코코넛으로 만든 그릇이어서 여기 코코넛 알맹이도 먹어도 됩니다. 여기 코코넛. 역시 저녁 되니까 비가 오네요. 여기없이 아이스크림 딱 먹고 나오니까 비가 옵니다. 바이아라는 인도네시아 로컬 원주민이죠. 상식적인 건물이라고 해요. 문양들이 되게 독특합니다. 비가 계속 오네요. 발라이유라고 다이아랑 같이 인도네시아 토종 원주민입니다. 그분들의 왕의 건물. 음, 여기 노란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목소리> 발라 발라이유. 지라 <목소리> 인도네시아. 아. 리 반탁실라반탁실라반탁실라맞탁실라 인도네시안 아트. 그렇다고 합니다. t h 누나. <laughs> Thank y <See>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누나가 가이드를 해줘가지고 재밌게 놀다.